안녕하세요. 법구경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열세 번째 이야기 소녀 수마나의 죽음을 읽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제따와나 사원에 계실 때 수마나 소녀와 관련해서 게송 십팔 번을 설하셨다. 매일 이천 명의 비구들이 아나타 핀디카 집에서 공양하고 재가신도 위사카의 집에서도 이천 명의 비구들이 공양하였다. 사와띠에서 공양 올리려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 두 재가신도에게 조언을 구해야 한다. 당신은 그 이유를 알고 싶은가? 당신이 만약 이런 질문을 받았다고 하자. 그대들이 공양 올린 장소에 아나타 핀디카 장자나 위사카 부인이 왔습니까? 그래서 그대가 오지 않았습니다 고 대답하면 그들이 오지 않았다면 십만 냥이나 들여서 보시공양을 했어도 어찌 진정한 보시공양이라고 하겠습니까? 라고 비난받을 것이다. 왜냐하면 두 사람은 비구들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을 잘 알고 스님들을 대접하는 법을 잘 알아서 필요한 것을 제때 제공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공양 올리고 싶은 사람은 두 사람을 데리고 가곤 했다. 이 때문에 두 사람은 가끔 스님들에게 직접 공양을 대접하지 못하곤 했다. 이렇게 공양 올리는 일이 아주 세심하게 신경을 써야 하기 때문에 위사카는 나이가 들어 자기 대신 공양 올리는 일을 맡을 사람을 조심스럽게 찾았다. 나를 대신해서 누가 승가에 봉사할 수 있을까? 그녀는 손녀가 이 일을 잘할 수 있다고 보고 그녀에게 일을 맡기고 자신은 뒤로 물러났다. 이후로 손녀는 위사카를 대신해서 스님들에게 봉사했다. 아나타 핀디카 장자는 비구들에게 공양 올리는 일을 장녀인 마하수바따에게 맡겼다. 그녀는 비구들에게 세심하게 주의를 기울이며 잘 보살폈다. 그녀는 스님들이 설하는 법문을 귀담아 듣고 실천하여 수다원을 얻었다. 그리고 얼마 후에 결혼하여 시댁에 가서 살았다. 아나타 핀디카는 쫄라수바따를 그 자리에 임명했다.
그녀도 언니처럼 승가를 잘 보살피고 법문을 듣고 수행하여 수다원이 되었다. 그리고 얼마 후에 결혼하여 집을 떠났다. 장자는 이번에는 막내딸 수마나에게 이 일을 맡겼다. 수마나는 사다함을 얻고서도 결혼하지 않고 처녀로 지냈다. 어느 날 그녀는 중병이 들어 크나큰 고통 때문에 음식을 끊고 사람을 보내 아버지를 찾았다. 아나타핀디카는 사원의 공양간에 있다가 딸이 찾는다는 전가를 듣고 불이 나게 달려가 딸에게 물었다. 무슨 일이냐, 내 귀여운 딸 수마나야? 딸은 뜻밖의 이렇게 말했다. 뭐라고 말하는 거야, 아우야? 사랑하는 나의 딸아, 너 지금 제정신이냐? 나 지금 제정신으로 말하는 거다, 아우야. 사랑하는 나의 딸아, 뭔가 두려운 게 있느냐? 난 두렵지 않아, 아우야. 그녀는 더 이상 말이 없었다. 그녀는 죽은 것이었다. 장자는 수다원이었지만 가슴 속에서 복받쳐 오르는 슬픔을 참을 수 없었다. 딸의 장례식을 마치자 그는 눈물을 흘리며 부처님에게 갔다. 장자여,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슬픈 얼굴로 오다니 무슨 슬픈 일이 있는가? 부처님이시여, 저희 딸 수마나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왜 우는가? 딸의 죽음이 믿어지지 않는가? 부처님이시여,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딸은 겸손하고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착한 딸이 죽을 때 제정신을 회복하지 못하고 헛소리를 하다가 죽었다는 생각이 저를 슬프게 합니다. 장자여, 그대의 딸이 죽을 때 뭐라고 하였는가? 부처님이시여, 제가 귀여운 딸 수마나야 라고 부르자 그녀가 뭐라고 말하는 거야, 아우야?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너 제정신으로 말하는 거냐? 사랑하는 나의 딸아? 나 지금 제정신으로 말하는 거다, 아우야. 사랑하는 나의 딸아, 너 뭔가 두려운 게 있느냐? 나 두렵지 않아, 아우야. 그렇게 말하고 딸은 곧바로 죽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아나타핀디카에게 말씀하셨다. 장자여, 그대의 딸은 정신을 잃고 말한 것이 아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말했습니까?
그것은 정신적으로 딸의 도가가 한 단계 높았기 때문이다. 장자여, 그대는 수다원과를 얻은 반면에 그대의 딸은 사다함과를 얻었다. 도가에 있어서는 딸이 그대보다 한 단계 높았기 때문에 그렇게 불렀던 것이다. 부처님이시여, 단지 그 이유 때문이었습니까? 장자여, 그렇다. 부처님이시여, 제 딸은 지금 어디에 태어났습니까? 장자여, 그녀는 지금 뚜시타천에 태어났다. 부처님이시여, 저희 딸은 가족과 함께 있을 때에도 즐거워하였고 죽었을 때에도 즐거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렇다 장자여. 마음 챙기며 살아가는 사람은 이 세상과 저 세상 양쪽에서 즐거워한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고 게송을 읊으셨다. 선행을 하는 이는 금생에서도 즐겁고 내생에서도 즐겁고 두 생에서 모두 즐거워한다. 착한 일을 하였구나 하고 되새기며 즐거워하고 선처에 태어나 더욱 즐거워한다. 열세 번째 법구경 이야기 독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법정 스님의 십팔 번 게송 번역본도 읽어보겠습니다. 착한 일을 한 사람은 이 세상과 저 세상에서 기뻐한다. 착한 일을 했는가 싶어 기뻐하고 좋은 세상에 가서 거듭 기뻐한다. 살아있을 때 늘 마음을 챙기며 밝게 깨어있는 사람은 지금 현재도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고 죽어서 다음 생에서도 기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죽음 이후의 삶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역이지만 이 생에서의 삶은 우리의 의지로 충분히 바꾸고 변화시킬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몸과 입과 생각, 신구의 삼업으로 항상 깨어있는 마음으로 올바른 행위를 지어간다면 이 생도 행복하고 내생도 행복해질 것입니다.
감사하고 배려하고 베풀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불평불만하고 인색하고 원망하고 싫어하는 마음만 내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자신의 마음에 잘 깨어 있어야 잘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 때마다 하루를 되돌아보면서 오늘 하루 어떤 마음들을 일으켰는지 되돌아보고 반성할 부분은 반성하고 참회한다면 마음이 편안해져 이완된 마음으로 잠이 들고 다음 날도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날마다 기쁘고 감사한 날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